약수와 배수 이야기를 해봅시다. 아까 내가 정의 얘기해줬지. 어, 약수와 배수의 정의도 상당히 중요해. 이거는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줄게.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는 육의 약수라고 해요. 삼은 육의 약수라고 해요. 육은 이의 배수라고 해요. 육은 삼의 배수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준 거고, 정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A, B, C가 자연수일 때, 어, A, B, C가 아, 원래는 정수인데 자연수라고 하자. A, B, C가 자연수일 때, A, B, C가 자연수일 때 이런 등식이 성립하면 어, A하고 B는 C의 약수라고 하고 C는 A와 B의 배수라고 해요. 어때? 문자로 설명해 주니까 훨씬 어렵지? 아, 이게 문자를 사용하는 마법이야. <laughs> 근데 왜 문자 쓰냐고? 어, 이게 의미가 더 정확해서 그래. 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면 이해하기는 쉬운데 이것의 의미가 분명해지지 않아. 근데 문자로 설명해 주면 어, 이해하기는 좀 어려운데 의미가 분명해져. 그래서 문자로 사용해. 이쪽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지. 우리 약수 배수도 이미 초등학교 때 배웠잖아. 이게 오 학년 과정이던가 초등학교 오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 과정일 거야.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이미 약수, 배수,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 다 배웠어. 그래서 사실은 중학교에서는 별로 해줄 얘기가 없는데, 아, 가슴 아프게도 중학생이 약수, 배수 못 구해가지고 막 헤매는 경우들이 있어서 내가 약수, 배수를 설명을 해줘요. 자, 이, 이제부터는 좀 지루한 건데 뭐냐면 내가 부탁인데 일에서 오십까지 약수를 다 적어줘. 이거 연습장 꺼내서 적는 연습을 해줘. 일에서 오십까지. 자, 일의 약수는 일 하나밖에 없지. 이의 약수는 일, 이 두 개 있지. 삼의 약수는 일, 삼 두 개 있지. 사의 약수는 일, 이, 사 있지. 오의 약수는 일, 오 있지. 육의 약수는 일, 이, 삼, 육 있지. 칠의 약수는 일, 칠이 있고요. 팔의 약수는 일, 이, 사, 팔이 있고, 구의 약수는 일, 삼, 구가 있고, 십의 약수는 일, 이, 오, 십이 있어요. 이렇게 열 개를 딱 적고, 다시 십일의 약수는 일과 십일이 있어. 십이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있어. 십삼의 약수는 일과 십삼이 있어. 십사의 약수는 일과 이, 칠, 십사가 있어. 십오의 약수는 일, 삼, 오, 십오가 있어. 주주주주. 이렇게 해서 오십까지.
연습장 꺼내서 꼭 연습해줘. 이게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해줘. 한 며칠 간격으로. 며칠 간격으로 일에서 오십까지 약수 쭉 적어보고, 아, 물론 굉장히 지루하고 귀찮은 작업이 될 거야. 근데 제발 부탁인데 이걸 능숙하게 해야 이 다음을 능숙하게 할 수 있어. 나는 이런 걸 엄청 중요하게 생각해. <laughs> 이거를 내가 뭐라고 했냐면 단순한 것에 대한 높은 숙련도라고 얘기해. 단순한 것에 대한 높은 숙련도. 이 단순한 것에 대한 숙련도가 높아져야 그 다음 걸 할 수 있어. 그래서 난 이걸 강조하는 편이야. 자, 일에서 오십까지 약수를 꼭 구하는 연습을 해줘요. 만약에 좀 더 욕심을 낸다면 백까지 해봐. 분명히 이 다음 단원 공부할 때 문제 풀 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풀 수 있어. 꼭 연습을 해줘. <laughs> 꼭 연습을 해줘. 약수 구하는 거 연습 꼭 해야 돼. 이렇게 약수 구하는 걸 설명을 해줬고요. 그러면 자, 이건, 이건 여담으로, 여담으로. 아, 아, 이거 배수, 배수 얘기해줘야지. 자, 일의 배수는 일, 이, 삼, 사, 오 이런 게 일의 배수야. 이의 배수는 이, 사, 육, 팔, 십 이런 게 이의 배수예요. 뭐 구구단 외우면 되잖아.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 구, 삼, 사, 십이, 삼, 사, 십오. 어, 뭐 여기까지는 쉽지. <laughs> 근데 저 오십까지 하려고 그러면 어때? 자, 이제 막 어려워. 어, 예를 들어서 사십구, 와, 사십구, 구십팔, 백사십칠 이렇게 적으려면 어려워. 그래서 한번 연습 한번 해봐요. 내가 배수는 그렇게 강조하진 않아. 배수는 그냥 해보면 되니까. 배수는 그냥 곱하기만 하면 돼. 그래서 배수는 그렇게 강조하진 않는데 약수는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돼. 약수는. 약수는, 약수는 엄청 강조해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이의 배수를 짝수라고 하지? 어. 이의 배수가 아닌 수를 홀수라고 그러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얘기야. 이의 배수가 아닌 수를 홀수라고 하는데, 이의 배수가 아닌 수를 홀수라고 하는데, 자, 그럼 이런 질문을 해. 뭐 이건 여담이지만, 영은 짝수입니까? 이런 질문을 해. 그 네이버 같은 데 보면 막 별 희한한 대답이 다 있어. 어떤 사람은 영이 짝수로 주장하고, 어떤 사람은 영이 짝수가 아니라고 주장하고, 어떤 사람은 영은 짝수도 아니고 홀수도 아니고 막 그렇게 주장을 하고, 막 별 희한한 주장이 다 있어. 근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뭐냐면 영은, 영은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짝수야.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짝수, 그리고 중학교 과정에서는 짝수도 아니고 홀수도 아니야. <laughs> 짝수도 아니고 홀수도 아닌 중학교 과정에서는. 왜 이런 일이 발생하냐면 어, 중학교 과정은 약수 배수를 자연수 범위에서만 생각해. 무슨 범위? 자연수 범위. 이게 중학교 과정과 고등학교 과정의 차이예요. 중학교 과정은 사의 약수를 구하라 그러잖아. 그러면 일, 이, 사 이 네 개만 따져. 근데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일, 이, 사뿐만 아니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까지 따져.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왜 그러냐고? 아니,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가 사니까 이 둘이 사의 약수야. 이렇게 음수까지 따져. 이걸 한 번에 어떻게 쓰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이 두 개를 한 번에 이렇게, 이 두 개를 한 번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라고 쓰고 이 두 개를 한 번에 플러스 마이너스 사라고 써. 이게 중학교 과정의 약수 배수와 고등학교 과정의 약수 배수의 좀 차이야. 차이야. 근데 이게 책에 명시적으로 안 나오고 암묵적으로 나오거든. 그래서 문제 풀다 보면 좀 헷갈려. 근데 혹시 고등학교 과정을 배운 사람 중에 지금 이 동영상을 보는 사람이 있다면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런 표현이 있어. 양의 약수 이런 표현이 있어. 기억날지 모르겠다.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양의 약수라는 표현이 있거든. 어, 좀 이해가 안 가지. 약수는 당연히 양수인데 왜 양의 약수지? 어, 이런 좀 이해가 안 가는 표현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고등학교 과정은 음의 약수도 따지기 때문에 그래. 음의 약수도 따지기 때문에. 배수도 마찬가지야. 이의 배수를 알고 싶다. 그럼 중학교 과정에서는 어떻게 한다고? 중학교 과정에서는 뭐 이, 사, 육, 팔 이런 것이 이의 배수야. 근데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 사, 육, 팔뿐만 아니라 이, 사, 육, 팔뿐만 아니라 이의 영 배인 영, 이의 마이너스 일 배인 마이너스 이, 이의 마이너스 이 배인 마이너스 사 이런 이러한 수도 약수가 돼요. 아, 말하자면 배수가 돼요. 배수가 돼요. 삼의 배수. 중학교 과정에서는 삼, 육, 구 이것만 삼의 배수인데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영, 삼, 육, 구 이런 것들이 삼의 배수야. 자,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 포인트 영은, 영은 모든 자연수의 배수다. 영은 모든 자연수의 배수라는 거 알아둬. 그렇지만 영이 약수는 될 수 없어요. <laughs> 영이 약수가 되려면 영, 영이 약수가 될 수가 없지. <laughs> 영이 약수는 될 수 없고 영은, 아, 영은 영의 약수는 돼. 근데 영을 제외한 다른 수들의 약수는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영 곱하기 영은 영이니까.
영 곱하기 영은 영이니까 영은 영의 배수가 될 수 있고 영은 영의 약수가 될 수는 있어. 그렇지만 어, 영이 아닌 어떤 수를 넣어가지고 영이 아닌 수를 넣어서 영의 약수를 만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건 다루지는 않고 이건 다루지는 않고 이렇게 중학교 과정과 고등학교 과정은 약수 배수의 범위가 좀 다르고, 그리고 혹시 경시하는 사람이 있다면 경시하는 사람이 있다면 케이엠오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나중에 정수론을 배울 때 이렇게 음수까지 포함해서 약수 배수를 배우게 돼요. 어, 중학교 과정에서는 자연수 범위에서만 약수 배수를 배우지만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음수까지 포함해서 약수 배수의 범위를 배운다는 거 알아두고, 근데 나는 편의상, 편의를 위해서 어, 이쪽을 도용하기도 해. 이쪽에 있는 개념을 가져와서 설명하기도 해. 그래서 미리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쪽에 있는 개념을 설명, 가져와서 설명해 주기도 하기 때문에 이걸 내가 미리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약수와 배수는 어찌 보면 굉장히 쉬운 개념이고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다뤘던 개념이라서 편할 수도 있는데 이것도 나름 연습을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뭐 오의 약수, 뭐 십의 약수, 십칠의 약수 그러면 쭉쭉쭉 한 번에 다 구해야 돼. 당연히 소수 같은 것도 한 번에 팍팍팍 구해야 돼요. 어, 그런 것들을 다 해야 돼. 여기까지 합시다.